안녕하세요. 땅땅 무슨 땅입니다. 우리 집은 지하철 몇 호선에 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우리 집은 지하철 일 호선에 있다. 오 호선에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수도권 지하철에 익숙치 않은 분들은 이번 영상 끝까지 꼭 보세요. 도움이 정말 많이 되실 거고, 내가 사려는 집, 투자하려는 집이 지하철 황금 노선에 있는지 아닌지 꼼꼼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다 설명드릴 거예요. 그러면 중요한 건 이거죠. 황금 노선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설명드려보겠습니다. 핵심 업무지구인 업무지구라고 하면 일자리가 많은 곳, 일자리와 부동산은 아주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있죠. 핵심 업무지구인 강남, 광화문권, 여의도, 마곡, 판교로 환승 없이 연결이 되는 지하철 노선을 지하철 황금 노선이라고 합니다. 알겠어, 땅땅 무슨 땅. 뜸 그만 들이고 정답부터 얘기해. 알겠습니다. 황금 노선 바로 말씀드릴게요. 짜잔! 수도권 지하철 중에서 황금 노선이라 하면은 지하철 이 호선, 구 호선, 신분당선 오 호선에서 이구신오, 이구신 오 호선에 걸쳐있는 집들이 집값도 비싸고 상승장 때 상승 에너지도 폭발하고 실질적으로 직주 근접, 출퇴근이 좋기 때문에 임차인 수요도 풍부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 듣는 얘기라고요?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오늘 설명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이 호선, 구 호선, 신분당선, 오 호선, 다시 다시 이구신오, 이구신오 노선을 잘 살펴보면 이게 왜 황금 노선인지, 왜 이 라인을 따라서 투자해야 되는지, 상승장 때 큰 에너지를 갖고 오르고 하락장 때 가격 방어가 잘 되는 이유, 왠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아래 따봉 버튼, 좋아요 한 번씩 다 눌러주시고 영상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수도권 지하철 노선도는 이렇게 복잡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네 개밖에 없었는데 현재는 노선도상 나타나 있는 게 스물네 개예요. 저도 꽤나 연식이 됐고 지하철 노선도도 빵빵 많아졌고, 자, 이 호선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하철 이 호선 같은 경우에는 순환선입니다. 동그랗게 생겼죠. 뱅뱅뱅뱅 도는 겁니다. 순환선. 이 호선을 타고 가다가 잠이 들면 그냥 뱅뱅 돕니다. 다시 돌아올 필요 없어요. 그냥 한 바퀴 돌아서 내리면 됩니다. 이 호선이 황금 노선인 이유는 가장 핵심적인 것으로 일자리 천국, 강남, 역삼, 선릉, 삼성, 테헤란로, 테헤란로를 통과하기 때문이고 이것 때문에 이 호선 라인의 집값이 비쌉니다. 어디서 타든 이쪽으로 가든 저쪽으로 가든 강남 쪽으로 연결이 돼요. 가장 일자리가 많은 곳이 강남이기 때문에 이 호선이 황금 노선입니다. 쭉 한번 살펴보면 강남뿐 아니라 잠실을 갑니다. 잠실에도 백화점 등 일자리가 꽤나 있고, 그리고 잠실에는 제가 좋아하는 롯데월드가 있습니다. 지하철을 정말 많이 타지만 제가 지금까지 가장 많이 탄 지하철도 이 호선이에요. 그리고 강 건너가면 요즘 hot place 성수동이 있습니다.
최고급 주상복합이 많기도 하지만 놀거리도 많고 젊은 일자리가 많습니다. 지하철 교통천국 왕십리를 통과하고요. 쇼핑의 메카 동대문을 지나갑니다. 그리고 광화문권, 한양 원도심 일자리 천국인 을지로, 시청, 충정로를 지나갑니다. 강남뿐 아니라 한양 원도심권도 지나가기 때문에 다시 다시 일자리 천국 강남, 일자리 천국 한양 원도심. 그리고 또 있습니다. 좌측 아래 보면 구로 디지털 단지라고 있어요. 강남이나 원도심만큼은 아니지만 게임 회사나 아이티 기업들이 많이 있는 게 또 구로 디지털 단지죠. 그리고 젊은이들의 메카, 이대, 신촌, 홍대, 합정까지 얘기하다 보니까 이 호선이 황금 노선인 게 아니라 황금 일자리와 젊은이들이 모이는 곳을 따라서 이 호선이 만들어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교통왕 당산의 원래 강남 영등포구청, 영등포의 동쪽에 강남에 있어서 영동이라고 지었죠. 뭐 하여튼 원래 강남. 그리고 교통왕 신도림까지. 자, 이 호선이 서울에서 황금 노선이라는 것은 부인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수도권 외곽이나 지방에서 서울 임장을 오시면 이 지하철을 타고 다니게 되실 텐데요. 하루 날 잡아서 이 호선 순환선을 타면서 강남도 가보고 성수도 가보고 을지로 가보고 홍대 가보고 구로 디지털 단지까지 가본다면 하루 풀코스로 쓰게 될 텐데 이것만으로도 서울 임장 웬만큼 다녔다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구 신오를 보라고 했죠. 이 호선 다음으로 구 호선을 한번 보겠습니다. 짜잔! 구 호선은 이렇게 서울의 서측과 동측을 가로지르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구 호선이 왜 지하철 황금 노선일까요? 이 호선 설명할 때 잘 들으셨던 분들은 약간의 힌트를 얻을 수 있을 텐데 구 호선도 장난 아니게 업무지구를 지나갑니다. 동측부터 보면은 아 잠깐 잠깐 얼마 전에 제가 임장 갔던 올림픽 파크포레온 둔촌 오륜역도 구 호선입니다. 자, 그 얘기 하려던 것은 아니고 핵심 업무지구인 신논현, 삼성동, 종합운동장, 봉은사를 지나갑니다. 역시나 구 호선이 황금노선인 이유는 강남 핵심 업무지구를 지나가기 때문이다. 그리고 고터, 쇼핑이면 쇼핑, 고속버스면 고속버스, 강남 신세계 백화점까지 고터를 지나갑니다. 집값 둘째가라면 서러운 반포, 뭐 여기는 업무지구는 아니었죠. 핵심 업무지구, 연봉이 높은 곳, 대한민국의 맨하탄 증권가 여의도를 지나갑니다. 강남과 여의도를 지나가는 것만으로도 구 호선은 황금 of 황금 노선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끝나지가 않아요. 엘지의 도시 마곡을 지나갑니다. 떠오르는 별 마곡, 그리고 비행기 탈 수 있는 김포공항. 구 호선 요약해서 보자면 강남, 여의도, 마곡, 일자리 천국을 다 지나갑니다. 게다가 구 호선은 급행 노선이 있는데요. 구 호선의 급행을 타게 되면 당산에서 여의도까지 한 정거장, 동작에서 신논현까지 두 정거장, 염창에서 마곡까지 두 정거장, 이런 식으로 속도도 빠르고 주요 지역만 통과하기 때문에 핵심 업무지구로 빠르게 갈 수 있는 게 이 구 호선의 급행 노선입니다. 이 호선, 구 호선 설명드렸죠. 이 구 신오 다음으로 신분당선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황금노선 신분당선. 신분당선 라인에 살고 계시는 분들 지금 어깨가 으쓱 하셔도 됩니다. 신분당선 같은 경우에는 노선이 길진 않지만 이 통과하는 곳들이 장난 아닌 곳들이에요. 중요한 거, 강남대로를 통과합니다. 짜잔, 제가 이렇게 쳤는데요. 지도상에서 보면은 이 큰 강남에서도 핵심 강남대로, 신사부터 강남역, 양재역, 이게 신분당선입니다. 강남대로를 통과한다는 거예요. road view로 맛배기를 보여드리면 짜잔, 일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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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딩, 빌딩, 업무지구, 일자리, 일자리, 가도 가도 빌딩숲 업무지구 강남대로, 요거를 통과하는 게 신분당선입니다. 그리고 신분당선은 강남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판교 테크노밸리, 판교 아이티 업무지구를 통과합니다. 그리고 판교에서 강남까지는 노선도상은 이렇게 굽어 보이지만 지도상에서는 판교부터 양재까지 쭉 뻗습니다. 구분 구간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강남 판교를 빠르게 갈 수 있는 분당 미금이나 정자, 수지, 광교 이런 곳들 집값이 비싸고 상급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어디까지 했죠? 이 호선, 구 호선, 신분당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 구 신 오, 오 호선 한번 보겠습니다. 지하철 오 호선은 제가 한 스무 살 땐가 뭐 그때쯤 개통한 것 같은데 조금 요상하게 생겼습니다. 끝에서는 뭐 양갈래로 갈라지기도 하고 강의 남쪽에 있다가 북쪽에 있다가 막 한강을 건너갔다가 건너 내려왔다가 막 그럽니다. 지하철 오 호선이 왜 황금 노선이냐, 요것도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서측부터 보면 교통의 핵이자 비행기를 탈 수 있는 김포공항을 통과하고요. 아까 구 호선 때 설명드렸죠. 엘지의 도시 핵심 업무지구 마곡을 통과하는 게 오 호선입니다. 공부로 둘째가라면 서럽다. 목동과 오목교를 통과합니다. 학군지이면서 교통이 좋기 때문에 목동이 상급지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업무지구로는 빠질 수 없는 거 여의도와 여의나루를 통과합니다. 증권가, 연봉대장, 한국의 맨하탄, 국민은행 본사부터 키움증권, 전경련회관, 더현대서울, 아이에프씨몰, 뭐 기타 등등등등등등 여의도 업무지구를 통과합니다. 그리고 오 호선은 지하철 네 개 환승역 왕 공덕을 통과하고요. 중요한 거는 원도심인 광화문, 종로, 을지로, 동대문까지 통과합니다. 여기를 한양 원도심, 대기업이 많은 곳, 일자리가 많은 곳. 그리고 동측으로는 핵심 업무지구라고 할 곳까지는 없는데 교통이 좋은 왕십리, 그리고 이번에 만 이천 세대 입주하는 지하철 둔촌동역을 갑니다. 대형 콘서트 할 때 올림픽공원도 오 호선 타고 많이 가죠. 자, 이런 식으로 지하철 오 호선도 마곡, 여의도, 한양 원도심, 핵심 업무지구 세 곳이나 통과를 하는 게 지하철 오 호선입니다.
어, 지금 댓글에 악플이 엄청 달리고 있어요. 황금 노선은 무슨 노선이다, 육 호선이다, 칠 호선이다, 삼 호선이다 엄청 달리고 있는데 알겠습니다. 그냥 넘어가지 않을게요. 칠 호선 논현 학동 강남구청을 통과합니다. 일자리가 많은 가산 디지털 단지도 통과를 해요. 삼 호선 종로를 통과하고 압구정 신사 고속버스 터미널을 통과합니다. 또 또 또 수인분당선 분당 정자 수서 도곡동 강남구청을 통과합니다. 또 또 또 또. 근데 이렇게 또 또 또 하다 보면은 끝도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추린 게 대규모 업무지구를 많이 통과하는 지하철 이, 구, 신, 오 요 네 개를 황금 노선으로 뽑아 본 겁니다. 황금 노선에 대한 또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도 빼지 않고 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황금 노선들을 따라서 임장을 또 제가 많이 다니는데요. 저 혼자 다니기 너무 심심하니까 임장 특공대를 조직했습니다. 부티이님, 오만 유튜버시고 인천 시민 교수이시면서 분양권 전문가이신 부티이님, 그리고 남수란 소장님, 중개 경험이 정말 풍부하시고 아파트면 아파트, 상가면 상가, 분양이면 분양, 부동산 전문가 남수란 소장님, 그리고 입지 분석, 그리고 두 권의 부동산 도서 작가인 저 땅땅무슨땅. 저희 임장 특공대와 함께 임장 다니실 분들은 고정 댓글에 단체 카톡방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다 들어오세요. 온 오프라인 임장 스케줄 함께 공유하고 저랑 같이 열심히 임장 다니면서 부동산 공부하자고요. 황금노선 이구 신오 오늘 영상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구독 그리고 따봉 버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유튜버 땅땅 무슨 땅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